아,
아, 이거 마석을 어떡하지?
그거는 키나 좀 타야 돼.
답.
답답이네.
키나 좀 사야 돼?
네 네, 네 명 같이 들어왔네.
답인데? 다운 잡인데?
<clears throat> 콰이링, 아,
차린 거 아니야?
네 명 따서 왔네.
맞네. 롱일이.
쟤네 할 것 같아. 하네.
어, 하겠다.
어제 이후 좀 아픈데 조금 좀 잘한다.
음, 캔디 뭐 먹니?
검검호살.
오른쪽 가요. 들어왔다, 얘네 대장군.
검검검 호살치.
응.
어떻게 찍어줘요?
살, 살검, 아, 그냥 오, 육 번 밀어. 그게 나을 것 같은데?
누구로 오를 범위로?
치우보.
근데 또 아유레디 검저씨고
어, 그게 낫지 않아?
팔공공 모치?
응.
와, 얘네 조합 좋은데?
아유레디 저 검성은 검저씨야. 잘 못하나 못해. 이유가 좀 아프고.
목 들고 간다.
응, 아이디 이쁘다, 이유.
이거 내가 있던 써.
아, 너 콰이링이었잖아.
파이팅의 리플 다 있어.
언니가 클릭해줘.
음,
우리, 검성도 여기서 쓰리자 쓰자.
음.
분파는요? 안 써도 되나?
검성 키면은 그냥 바로바로바로 타협 바꿔가지고 가자. 올리면, 올리면 바꾸고, 올리면 바꾸고 하자.
처음에 다 키워 들어오겠다.
그러니까 돼지 올리면 바꿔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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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바꿔 하다가 일 번 일어나는 거 계속 잘라줘야 돼. 치유들이
봐줄게.
면제 좀 바로 가자.
아, 해줄
너무 가지 말자. 지금 어, 저 삼 번도 가가지고 다 터질 것
가지 말자고?
아, 살성을 밀어야 되는데.
온다.
칠 육 번이다.
네, 나오시 살성.
같아. 사 번, 사 번부터.
아.
사 번부터.
아니, 바로 참가줘.
음.
다이, 일 번, 일 번부터, 일 번부터.
가보 터졌다.
사 번 일어나 가봐.
우리 면제.
애들 면제.
마비?
이 번.
일 번.
이건 땅.
이 번, 이 번.
오케이.
괜찮아. 지금 면제니까 사 번, 사 번 일어났다.
한번 띄워. 아, 땅.
깨워 사 번, 깨워 사 번.
언니 점 돼지 올려버려.
깨워
아, 마비.
나,
사 번, 깨워 사 번.
갈반인 다시 점.
갈반이 뭐 올리시나?
뛰어, 사 번. 사 번 갔다 바로 일 번부터.
네, 썼어요. 일 번?
아니, 사 번 끝나고.
오케이. 중이 없지.
사 번 뛰어요.
아, 너 빼. 내가, 내가 줄게, 내가, 내가.
아, 사 번, 사 번, 오케이.
의연?
나, 나점.
응.
났다 되지?
사 번
아,
일 번, 일 번부터.
카트.
일 번.
간결.
야, 야, 충이, 야, 그거 안 쓰는데, 기운? 기운 안 쓰는데?
음, 어, 그러게.
균 없는 것 같은데?
이해 켰네. 야, 안 맞으니까 이제. 이적은 뭐, 새끼야.
다시 이 번. 사 번 일어났잖아, 사 번.
사 번이랐다.
의연?
괜찮아.
나 회가? <clears throat>
공시점이야.
헬파. 사 번 까뜨.
이 번, 이 번.
나 갈바님이랑 환손한다.
응.
일 번 일어났다.
이 번 넉백.
일 번, 일 번부터, 일 번부터.
나
의연?
이 번 까뜨.
이 번.
세상 돌려나?
바로 바꾸자.
아, 큐야. 아.
바꿔서 오 번부터 가자. 오 번, 오 번. 오 번 충이 없어. 오 번 충이 없다. 기상 빠진다.
오 번. 오 번 넉백. 어, 안 돼?
오.
오 번 마무리하자.
정록, 정록 폭발이었네.
오, 오 번, 오 번 마무리.
아, 나 멈췄어.
뭐, 진대로 가자, 이거.
L, L 다 넉백.
진대로 가요.
오 번 까뜨.
사 번 혹시, 아, 그럼,
사 번 없는데?
움직여, 은하야?
아, 움직였어.
<clears throat> 어, 어.
<clears throat> 나보 클릭한다.
또 올라갔나?
가가지고 나무 클릭해. 가, 내가 보고 있을게.
어,
나 치킬 안 썼어.
갈바님 마이크가 안 돼요.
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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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죄송해요. 혼자 터졌네.
<coughs>
<clears throat>
나 북부 거 까고 갈게.
사 번, 사 번 여기 있어요.
어, 북부 거 까고 갈게. 남부 거 좀 까줘. 그 남부 알지? 남부랑 경계 사이에 있습니다.
이거 남부거 갈바님이 좀 까주세요. 일 번님.
사 번 아직 있어.
갈바, 갈바님하고 저하고 하나씩 먹어요.
애들 온다.
오면 좀만 빠져봐, 삼거리까지. 다 오는 거 아니야? 꼬리 있어?
다 와요.
어,
다 와요.
좀, 좀 빠져봐. 보급 굴러가.
활성만 안 보여.
나 살 수, 응.
음, 보급 굴러가.
서대 근처에 있어.
응, 나 회복 안 먹어.
먼, 먼저 드세요.
네.
폭도 나왔어요.
어, 안 먹어.
활성 나왔다. 기지 먹어.
아, 나 폭 드세요.
네. 이거 제가 굴릴게요.
예. 아유, 제가 먹었어요. 죄송해요.
아, 아니에요.
아, 씨. 아, 씨.
<laughs> 먹으라고 하지.
우리, 아니, 아니, 아니. 이동주문서 말한 거야.
애들 와요.
아.
일 번부터 가요, 일 번부터. 그냥 일 번부터, 아예 일 번부터. 사서 나와도.
다 치우 친구
일 번부터 그냥, 그냥,
우리 칠 점 사야?
컷.
아예, 저, 저,
커.
갈방이 드셔야 돼요.
네.
이 번.
L 지켈, 이 번 지켈.
저 지금 먹을게요.
네, 사 번 가요, 사 번, 사 번, 사 번, 사 번, 사 번.
네.
나도, 나도 지켈.
일 번 일어났다. 일 번부터, 일 번부터.
아직 못 먹었어요.
여기도 고가요.
언니 위험한 면제 줘버려.
아,
네.
일 번 까뜨.
나다.
어.
사 번, 사 번 물게요.
언니 나 소부할게. 신속 소부야.
아, 저 스키브라 있어요.
아니야, 환, 있어, 있어.
소부할게요.
응.
아,
사 번 충이 없거든?
일 번 자부.
나왔어요.
연막.
마비?
일 번 띄운,
요 사 번 가, 사 번 가, 사 번, 사 번, 사 번.
저 무적이에요.
언니 면제 줘버려.
저 무적이요.
어.
사 번부터.
사 번 띄운다.
오케이.
아, 안 떴어.
저 치유 재울게요.
예.
치유 자요.
우리 여기서 하면 아마 광해 끝날걸.
컷.
일 번? 일 번?
나 마비.
일 번 컷.
오케이. 오, 오 번 부활 중. 오, 오 번, 오 번 부활 중.
얘네 창가 있어서 다 잡고 있다고 생각해.
이 번 더 잘랄게요.
오케이, 오케이. 일 번 일어났다.
육 번 침묵.
일 번, 일 번, 일 번, 일 번, 일 번, 일 번.
육 번 침묵이요.
일 번 너 빼.
침대로 가요. 뒤에 오 번.
오 번 부활 한번 끊었다.
이 번 일어났다.
컷.
육 번 컷.
오 번.
오 번 컷.
치즈 빠져, 아니, 치우 빠졌어, 쟤네.
괜찮아. 어디로 빠졌어?
뒤져, 이 새끼야.
남부로.
밑으로 내려갔어. 응.
막해요.
<clears throat>
먹으면 끝나거든요. 경계까지 쭉 가요.
네.
네.
예.
일어나는 거는,
이거 남부 보급품 안 깠네.
내가 갈게. 갈바님 바로 방어 드세요.
네.
경계 먹으면 끝났는데.
막아봐, 클릭 중.
어, 아. 있으세요?
네.
먹, 먹고 있어?
음. 나 먹는다.
이거 이번에 치유부터 가요.
구십 퍼센트, 구십 퍼센트 끝났다. 어, 뭐야.
이번에, 이번에 치유부터. 뭐, 안, 안 끝났네.
안 먹었어.
치유부터 가요.
저 무적이에요.
치유부터 가요. 치유부터. 치유부터.
마비?
육 번.
치유 컷.
이 번.
어, 폭.
또 맞았어.
저 또.
우리 창가 있는데.
자부 다 같이?
음, 일어, 일어나야지.
한 번에?
바로, 바로 치유. 바로 치유.
또.
바로 치유.
아, 바로 넣.
바로 치유.
치유부터.
짤.
다음 집.
아,
말, 말 좀 해줘.
잡아갈게.
일 번 있어. 어, 딸피.
일 번 컷.
이 번.
또 돼?
끝났어요. 끝났을게요.
<clears throat>
이 번 너 빼. 별 충이 없네.
아, 살성.
이 번 딸피.
일 번 컷.
이 번 딸.
짤. 사 번 가요, 사 번.
활성 잘 잡아.
띄운다.
오 번 컷. 오 번 컷.
응, 깔았다.
경계 먹어요.
깔았다, 깔았다.
얘 경비 풀었다.
경비 좀 까봐. 어. 나 먹는 중이야, 내가. 오는 거 좀 잘라봐, 삼 번.
아, 애들 이제 와.
불렀다.
한 번 터뜨려요.
아, 이거 점수 존나 애매하다, 씨발. 이거, 갈바님.
잘랐어요.
오케이, 오케이. 갈바님 뒤로 좀. 낙사 좀 해봐요.
네.
삼천 점.
일 번 딸피.
전보.
구 번, 삼 번, 사 번, 오 번 뒤에 오 번 가요.
<clears throat> 마비.
뒤에 오 번, 뒤에 오 번, 뒤에 오 번.
재미없다.
여기, 여기다 깔고 그냥, 그냥, 예.
갈바님 낙사로.
낙서로 갔어요.
바로, 바로 그냥 포기요. 바로 포기요.
저 아직 잠깐만요.
나 골랐.
이거 따자, 전장기.
엄마, 진짜.
기지 먹은 거 막았겠다.
응.
지금 바로 쓸게요.
예, 뭐 쏘세요.
네.
쏘고, 쏘고 깔아주세요.
이게. 네.
그리고 하나 더, 하나 더 쏴도 돼요. 만약에 안 죽으면.
나 떴어?
네.
나 애미 없냐, 씨.
깔아주세요.
끝났어.
아,
고맙습니다.
나이스.
수고하셨습니다.
수고하셨어요.